안녕하세요, 보배드림입니다. 소개해드릴 차량은 현대 그랜드스타렉스 차량입니다. 이천십 년식 차량으로 현재 십삼만 오천 킬로미터 정도를 주행한 차량입니다. 깔끔한 실버 투톤 색상의 HVX 프리미엄 모델입니다. 십칠 인치 휠 타이어입니다. 엔진룸 보시겠습니다. 실내 보시겠습니다. 베이지 시트가 적용되었습니다. 오디오 리모컨이 적용되었습니다. 계기판상 주행거리는 십삼만 오천오백삼십칠 킬로미터입니다. 센터 fascia 보시겠습니다. 듀얼 선루프가 적용되었습니다. 뒷좌석 보시겠습니다. 뒷좌석 공조기가 적용되었습니다. 트렁크 보시겠습니다. 지금까지 보배드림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